이제 밭 놓으신 분들은 마지막 작업을 합니다. 요 작업이 끝나면 이제 한 달 정도 이제 편한 백성이죠. 요게 1년 농사 지은 덩굴의 결과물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이걸 이제 삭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를 자르고 중간에 모으고 비닐을 덮고 물을 댑니다. 그렇게 해서 최대한 삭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잘 썩고 2차 피해를 줄입니다. 좋든 싫든 여기에는 다양한 균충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최대한 없애려면 이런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로타리로 이제 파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부피를 줄여야 됩니다. 그런 하나의 작업 과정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이제 또 끝을 향해 갑니다. 예전에는 다 농민들 부부끼리 다 했는데 요즘은 다 떼내주죠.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하나의 방법이야. 자, 많이 생각하면서 하세요. 이상입니다. 식물이 시드는 이유는 순간적으로 웃자랐기 때문에 시드는 겁니다. 다른 말로 뿌리가 지상부를 다 커버할 수 있으면 안 시들겠지. 그렇게 보면 되고, 확실히 하우스가 큰 데가 생육이 이뻐요. 색깔 봐요, 색깔. 색깔도 이쁘고 꽃도 크게 들어오고. 자, 뿌리가 좋은 집이 월등히 이 온실은 적습니다. 온실의 개체수, 온실의 이제 2차 피해 그름이죠. 그리고 이제 찐득이, 그런 부분이 뿌리가 좋으면 더 적다, 이런 표현. 자, 뿌리를 다시 움직여 봐요. 그러면 또 버틸 겁니다. 계속 표현하지만 여기 밟으면 좀 몰랑해도 됩니다. 얘 봐봐. 여기가 이렇게 굳어버리면, 이 흙이 말라버리면 뿌리가 안 나온대도, 그렇게 되면 순의 양을 좀 덜 확보한다는 거지. 자, 그것도 한번 생각해 봐요. 그리고 뿌리와 지상부의 상관관계, 이런 부분들을 좀 더 생각하면 좋다라는 겁니다. 자, 늘 표현하는 거 한 번씩 앞뒤로 물을 더 흔들어 봐봐요. 그게 방법론입니다. 이상입니다. 11시입니다. 그래도 확실히 하우스가 크니까 덜 뜨거워. 이상입니다. 시간 11시. 하우스에 물 들어왔던 농가들은 아마 요런 느낌이 좀 심할 겁니다. 토양에 습이 있는 상태에서 햇빛이 쪼으면 다습 느낌에서 잎이 상할 겁니다. 그런 이제 피해, 그리고 이제 아예 이제 뜨거우니까 시드는 피해, 뭐 이런 1, 2차적인 피해가 나타날 겁니다. 자, 이걸 버티는 농가들이 8월까지 이어진다, 이렇게 보면 돼요.
오늘 내일이 초복입니까? 초복의 영향으로 시세가 살짝 더 올라갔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고. 자, 하여튼 중요한 건 버티느냐, 그게 문제입니다. 항상 표현하지만 온실의 개체수가 적은 농가도 있습니다. 왜 적을까? 그런 걸 계속 생각을 해야 된다. 자, 우리 흰가루 봐요. 야, 이마에 더운데도 흰가루가. 자, 저런 균충의 모습들, 균충 생리장의 모습을 알아야 돼. 그래야지 내가 대처를 할 수 있으니까. 아이고, 덥다. 배달 왔다가 하나 보고 갑니다. 자, 다시 표현합니다. 버티냐 못 버티냐. 발근제 수시로 줘요. 그게 제일 나은 방법입니다. 이상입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6월 15일입니다. 6월 말부터 햇빛보다는 흐린 날이 더 많았습니다. 그 결과물이 뭡니까? 고온 다습. 고온 다습이 되면 이 온실들이 개체수가 급격하게 증가합니다. 그리고 저 봐, 신초 봐봐, 신초. 신초가 저렇게 타는 현상이 나타나잖아요. 저것도 똑같아. 웃자라고 햇빛이 쪼으니까 저렇게 타는 겁니다. 다른 말로 뿌리가 기능을 제대로 못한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 지금 7월, 8월은 환경도 흔들지만 뿌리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꾸 물이 들어오는 거지. 물이 들어오면 이게 토양이 가습이 돼. 가습이 되면 뿌리가 썩어. 이해해야 됩니까? 그리고 요런 환경관리지, 요런 환경관리가 동반이 돼야 돼요. 그리고 제가 하우스 밖에 배수로 저게 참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게 특정 어떤 시기, 어떤 조건에서 나타난다, 이렇게 쉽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저렇다고 죽지는 않아요. 단 약해지는 거지. 계속 계속 어떤 약해지는 조건이 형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거 봐봐요. 자, 참고하세요. 다시 표현하지만 끝끝내 이게 6월 말까지입니다. 6월 말까지. 7월, 8월은 이 덤이라는 개념이기 때문에 흘러가면 좋고, 아니면 고생했다, 이제 내년을 준비하자, 이렇게 매듭을 지으면 됩니다. 자, 다양하게 고민해봐요. 이상입니다. 7월 15일 오며 가며 보면 이제 밭 놓은 분들이 제법 보입니다. 한 30, 40%는 밭 났을 겁니다. 이번 날씨가 한몫한 것 같아요. 날씨와 이제 비, 그리고 계속 반복되고 있는 이 온실가루, 얘들이 꾸준히 밭을 놓게 합니다.
자, 이게 여기도 보면 그렇게 온실이 안 심하잖아요. 안 심한 것처럼 보이죠? 자, 이게 저는 온실을 보는 태도가 돼야 된다고 생각해. 어떤 농가는 온실로 많아가지고 반나야 되겠다 이런 분도 계시지만, 이런 케이스는 온실 뭐 있으면 뭐 좀 있는 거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자, 왜 이런 기준점이 나타날까? 그런 걸 계속 생각해야 돼요. 분명히 약은 같아도 램제트 빵팔에 약은 같아. 근데 치는 방법이 다르더라도 그 치는 방법에서 이 차이가 나고, 그리고 이 식물이 얼마나 튼튼하냐 거기서 좀 더 차이가 난다 이런 얘기. 자, 그게 제가 보는 기준점이에요. 이걸 제가 막 시원하게 얘기한다고 해서 여러분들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리고 온실 없는 주위의 농가에 가가지고 봐, 지켜봐. 관찰을 하란 겁니다. 관찰을 하면서 한 번씩 점심 사주면서 물어봐. 어떻게 하면 온실이 없노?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흘러가면 괜찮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계속 계속 이건 매년 반복해야 되는 문제예요. 그러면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을 스스로 찾아야 된대도, 그게 아니면 빨리 만나요. <laughs> 그러면 돼요. 자, 경영적인 부분도 존재하고, 그리고 이왕 짓는 거 좀 잘 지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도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 잘 지으면 좋겠다. 자, 많이 많이 생각하세요. 자, 풍경이 자꾸 흘러갑니다.